안녕하세요, 소품생활입니다. 오늘은 한가위 가격 호러쇼 행사를 안내하려고 하는데요. 한가위 가격 호러쇼는 구월 십사일부터 구월 이십일까지 매일 중복 쿠폰과 빅세일 쿠폰을 어, 증정을 하는 행사인데요. 이번에 노트북 중에 씽크패드 E 십오 제품이 구매할 만한 가격에 나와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기존보단 가격은 좀 많이 올랐는데요. 그래도 지금 가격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매일 최대 오만 원까지 쿠폰을 발행을 하는데요. 일반 회원은 십오 퍼센트, 스마일클럽은 이십 퍼센트 쿠폰을 발급을 해서 받아서 최대 오만 원까지 할인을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뭐 만 원짜리 이런 것들도 있긴 있는데 필요하신 게 있으면 이걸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스마일 카드 청구 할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최대 삼만 원까지 할인이 되는데 십만 원 이상 칠 퍼센트 청구 할인이라서 최대 금액이 삼만 원까지입니다. 스마일클럽 회원만 되고요. 그 다음에 오늘 구월 십사일 단 하루만 되는 거라서 어, 그 이후에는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매하실 생각 있으시면은 오늘 하셔야지 청구 할인이 가능합니다. 즉시 할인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구매하시고 나서 나중에 청구가 되는 겁니다. 지난번 호러쇼 때는 즉시 할인이 돼가지고 그 아침 아홉 시까지 기다렸다가 진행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 쿠폰 받는 곳은 이 페이지고요. 여기서 누구나 할인 쿠폰이나 이제 스마일클럽 쿠폰, 이거 양쪽에서 필요하신 대로 받으시면 되는데, 스마일클럽 회원분들이 아무래도 좀 더 할인을 좀 받겠죠. 이제 청구 할인도 받을 수 있고, 스마일클럽이 아니신 분들은 좀 비싸게 구매를 하시니까 어, 생각을 좀 해보시고 스마일클럽 회원이신 분들만 좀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레노버 중복 쿠폰이 있는데 레노버 중복 쿠폰도 좀 차별을 뒀어요. 스마일클럽은 둘 다 오 퍼센트 할인인데 최대 스마일클럽은 삼만 원까지 할인이 되고 일반 회원은 이만 원까지 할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좀 차이가 있고요. 그래서 씽크패드 E 십오 제품을 현재 육십오만 사천오백오십 원인데요. 이걸 장바구니에 담고 쿠폰 적용을 해보면 이렇게 오만 원, 그 다음에 삼만 원 해서 총 육십만 구천 원의 구매가 가능하고, 여기에서 청구 할인 삼만 원이 된다 그러면 오십칠만 구천 원 정도가 됩니다. 지난번 호러쇼 때 씽크패드 E 십오 제품이 오십일만 원대였거든요. 어, 뒷자리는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오십일만 원대였는데 그때에 비하면 한 육만 원 이상, 육만 원, 육만 원에서 육만 구천 원 정도 좀 더 가격은 좀 비쌉니다.
오십칠만 구천 원에 구매를 한다 그러면 약 육만 구천 원 정도 비싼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어, 빅스마일데이가 십일월 말인데요. 그때 이게 어느 정도 행사 할인을 할지도 모르겠고 경쟁도 굉장히 좀 심할 것 같고요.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이 제품을 빨리 받고 싶으신 분은 지금 구매하시는 게 좀 나을 것 같고요. 왜 그러냐면 지금 또 이제 이 상품 자체가 입고가 좀 풀렸어요. 그래서 일단 예상 그 출고일이 구월 십육일 이후부터 순차 발송입니다. 이번 주 이제 수요일부터 발송이 된다고 하니까 좀 빨리 받으실 것 같고, 어, 이 제품에 뭐 되게 만족을 많이 하신다고는 하시는데 키감이 울트라 나브 키보드의 그 키감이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L 시리즈 같은 경우는 그 울트라 나브 키보드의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 굉장히 키보드감이 좋다고 하는데 이 제품은 이제 그 부분이 좀 키감이 좀 안 좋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도 상당히 뭐 액정도 괜찮다고 그러고, 그리고 뭐, 어, 피디 충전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디피 Alt에서 디피 충, 디피로 이제 그 모니터로 쏴주는 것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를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이 제품은 메리트가 있어요. 그래도 이나마 구매를 해서 오십칠만 구천 원 정도에 구매하면 메리트가 있는데, 다른 건들을 확인했더니 그 제가 구매했던 씽크패드 엘 십오 같은 경우 기본가가 이게 오 퍼센트 할인된 게 구십만 사천 원이라서 할인을 하더라도 팔십만 원, 팔십만 원 정도에 구매가 가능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별로 큰 메리트가 없습니다. 다른 제품들은 이게 최대 할인 금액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다른 노트북들은 별로 메리트가 없고요. 그래서 씽크패드 이십오만 한 오십칠만 구천 원 정도에, 어, 구매를 하신다 그러면 좀 빨리 받고 싶으신 분들은 좀 괜찮으실 것 같고, 빅스마일데이 십일월 말에 진행하는 거가 아무래도 굉장히 치열할 것 같아요. 그때 가격이 좀 싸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 몇 개월 남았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이걸 구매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십오 제품을 한 오십칠만 구천 원 정도에 구매한다 그러면 괜찮은 가격 같아요. 메모리 팔 기가 온보드 방식인데 삼천이백 메가헤르츠 돼 있고요. 추가로 팔 기가 삼천이백 메가헤르츠를 넣으면 십육 기가 듀얼 메모리를 쓰기 때문에 성능 면에서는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무게도 약 일 점 칠 킬로그램이라서 슬림 파이브가 좀 더 사이즈가 작긴 한데, 아, 그리고 슬림 파이브보다 베젤은 굉장히 두껍습니다. 이 제품 자체가 베젤이 굉장히 좀, 음, 많이 넓고요. 엘 십오 제품도 넓은데 이게 밀스펙을 받아가지고 굉장히 튼튼한 제품이에요. 이, 그리고 이 씽크패드 이십오는 엘 십오보다 또 장점이 뭐냐면 상판은 알루미늄 합금입니다.
엘 십오는 모두 플라스틱이에요. 강화 플라스틱인데 씽크패드 E15는 상판은 알루미늄 합금, 그 다음에 나머지는 플라스틱입니다. 강화 플라스틱. 네, 그 정보 제공차 이렇게 급하게 좀 올리게 됐는데요. 혹시나 이것도 빠른 품절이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금 그렇게 크게 소문난 잔치는 아니거든요. 그래도 어, 소문이 나게 되면 또 구매를 하실 분들은 구매하실 것 같아요. 그래도 가격은 괜찮은 편인 것 같습니다. 오십칠만 구천 원에 스마일클럽 회원이시면 구매 가능한 가격이라서 어, 생각해 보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